쌤튜브.
활자는 축복이다 라고 써있어요. 이 모든 감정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인간이. 여기서 이 활자의 위대함과 활자의 아름다움이 시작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스마트폰은 그냥 말하자면 인스턴트한 텍스트들이잖아요. 책의 문장이 무조건 좋아요. 글로 전해진 감정보다 아름다운 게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책이 뭐냐, 좋은 책 좀 알려주세요 라고 저한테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내가 지금 당장 집어서 이해가 가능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무엇인가 안 남으면 그건 좋은 책은 아니죠. 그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막 소비하는 그냥 글씨죠. 그럼 말고 무엇인가 남는 책 혹은 무엇인가 남는 글, 저는 이런 게 그냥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어려운 책 말고. 그리고 이게 그냥 내가 재밌는데 뭔가 새롭다 이렇게 느낀 책이라면은 적어도 나쁜 책은 아니에요. 내가 읽고 있잖아요. 독서는 그냥 일단 하면 무조건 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성 요소가 이렇게 있어요. 내용이 있고 구성이 있고 문장이 있죠. 그래서 내용은 이 책의 그야말로 그 내용을 말하는 거고, 구성은 이 내용을 어떻게 배치해서 나한테 어떤 식으로 다가올 거냐, 큰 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장은 이 하나하나 개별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풀어가는 많은 문장으로 돼 있죠. 책이 결국 문장의 집합이거든요. 이 문장 그 가장 소수의 구성 요소예요. 근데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그냥 문장이에요. 실은 이 가장 소수의 단위지만 책의 아름다움이 저는 결국 문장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해요. 잘된 문장들이 모여서 그냥 잘된 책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같은 내용을 같이 전달해도 누가 쓰느냐에 따라 너무너무 많이 달라요. 그냥 인터넷 댓글만 봐도 어떤 사람은 이 댓글 보면 진짜 형편없잖아요. 진짜 혀가 막 이렇게 끌끌 차지잖아요. 근데 어떤 댓글은 오, 괜찮은데? 이게 설득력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궁극적으로 비슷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일 확률이 높아요. 근데 누가 쓰냐에 따라 이런 식으로 책도 완전히 달라져요. 결국은 이 문장을 잘 쓰는 작가의 책이라는 게 대부분 실패하지 않아요. 이게 이유가 문장을 잘 쓰려면 기본적으로 훈련이 많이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많은 문장을 잘 쓰는 사람의 책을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잘 쓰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 과정을 거쳐야지 문장을 잘 쓰는 작가가 나오거든요. 우리가 하루키다. 하루키를 읽으면 뭐가 이렇게 재밌는 게 있어요. 그냥 그 맥주 마신 얘기하고 생선 굽는 얘기를 해도 그냥 재밌어요. 그래서 하루키가 썼다 그러면 우리가 다 가서 다 사서 읽죠. 샅샅이. 그 하루키가 문장도 잘 쓰거든요. 보고 있으면 단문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그 와중에 약간 반전을 추가하면서 재밌게 잘 써요. 결국 공통적으로 항상 지적이고 아름다운 문장을 구사하면서 웃기는 그 문장이 대가의 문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문장을 잘 쓰고 이렇게 아름다운 글을 보려면은 시를 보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저 유년에 가장 열심히 읽고 거의 외우다시피 했던 시집이 이 두 권이거든요. 입속의 검은 잎이랑 뒹구는 돌은 언제 잠 깬가. 내 그 고독과 절망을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고민을 막 하고 있던 찰나에 이런 시집들을 옛날엔 좀 이렇게 어설프게 읽었다가 다시 만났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야말로 젊은 시절에 이 고독과 절망을 정말 감정을 담아서 멋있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결국은 이런 것들이 문학의 시작이구나. 전 여기서부터 느꼈어요. 결국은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 이런 시집들도 우리가 이제 고전으로 생각을 해요. 고전의 정의가 상당히 흥미로워요. 안 읽으면 부끄러운 책이다가 있어요. 가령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그 허버 멜빌의 모비딕이에요. 모비딕. 근데 모비딕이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읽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제가 그걸 다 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모비딕 보셨죠? 근데 이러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안 읽었어요, 내가. 그래서 부끄러운 거예요. <laughs> 읽었다고 하고 싶고, 아, 뭐 대충 알지, 뭐 이렇게 넘어가고 싶고. 이게 대화에서도 그래요. 마담 보바리 나오는 것처럼 이러면 나는 안 읽은 거 내가 알잖아요. 그러면은 그 주제 왠지 피하고 싶고 부끄러워서 내가 안 읽었다는 사실. 그게 고전이더라고요. 그게 고전. 이게 근데 또 고전이란 게 안 읽어도 내용을 알 것 같아요. 이게 마담 보바리가, 그 보바리가 바람 피는 거잖아. 그다음에 뭐 이런 거요. 뭐 코스모스 이런 거 뭐 그냥 우주가 아름답다는 거잖아. 뭐 이렇게 그냥 나 알 것 같아요. 그리스는 조르바가 나와서 그냥 얘기하는 거잖아. 뭐 이렇게 맞는 얘기예요. 틀린 게 아니에요. 다 맞아요. 근데 실제 읽으면은 의미가 완전히 달라요. 이 대가들이 그 문장의 아름다움과 이 표현 기법으로 마담 보바리가 말하자면은 바람핀 얘기를 써놨는데 그게 너무 그 새로운 의미도 있으면서도 당시의 그런 사상도 엿볼 수 있고 사람을 경탄하게 만들더라고요. 고전이란 게 결국은 실제로 읽으면은 정말 사람을 경탄하게 만드는 그런 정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출판된 지 한 100년쯤 됐는데 이게 아직도 남아서 내 손에 들어올 정도면은 이게 버릴 게 없더라고요. 이게 누군가 그 책을 보고 이거는 버려서는 안 된다고 계속 출판하고 계속 읽고 있었던 책인 거예요. 그래서 100년 넘으면 버릴 게 없어요. 이게 읽다 보면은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쌤튜브.